접근법은요, 여러분들 빈칸에 뚫린 위치에 따라서 전반부 그리고 후반부 그리고 중반부에 뚫렸을 텐데, 자, 우리가 그 뚫린 위치가 되게 중요해요. 그 뚫린 위치가 우리 첫 단락 G에 해당이 되는 부분이야. 그러면 이 빈칸은 필시 topic, 주제일 확률이 제일 높아요. 그리고 마지막에 뚫려도 마찬가지. 왜? G 다시가 뭐죠? 글을 다시 한번 환원해 주는 거잖아. 이것도 주제를 한 번 더 말씀해 줬을 확률이 높고 또는 조금 더 멋지게 빗대서 말했을 확률이 좀 더 높아. 그런 아이들이 있겠고, 근데 이 중간 빈칸은 종잡을 수 없어요. 왜? 중간 빈칸은 예시, 인가, 부연 중에 일부의 한 문장을 뚫었기 때문에 사실 이 부분에 있어서는 어떤 부분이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는 주변 상황을 되게 잘 보셔야 돼요. 잘 보셔야 되고, 첫 번째 접속사 잘 보셔야 돼요. Although, though, even if, even though, but, but in contrast, however 이런 거 잘 보셔야 되고 not 부정어 되게 잘 보셔야 돼. 그래서 이 빈칸 문제를 풀 때는 크게 이 빈칸의 위치가 어느 정도에 해당이 되는지와 그리고 이 빈칸이 포함된 문장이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도 같이 보셔야 되기 때문에 전체를 보는 눈은 우리가 어디서 배웠죠? 네, 주제와 요지를 찾는 데서 배웠던 그 전체를 보는 눈 플러스 문장이잖아. 그럼 이건 뭘까? 디테일, 구문. 그러니까 빈칸에 어떤 문장의 부분을 뚫어놨을 거 아니야. 그 빈칸 앞뒤의 내용을 해석할 수 있는 구문 실력, 문장의 분석 능력, 해석은 결국은 뭐죠? 구문 능력. 이거 두 가지가 콜라보돼서 답을 뽑아내는 과정이기 때문에 주제 요지 끝나고 지금 단계에 들어가요. 그래서 이렇게 빈칸을 하고 난 다음에 그러면 글을 읽는 게 유기적으로 잘 되잖아요. 그럼 그렇게 끝나고 나면 이제 뭘까요? 논리를 적용하는 삽입, 삭제, 배열. 이후에 삽입, 삭제, 배열을 위해서 우리가 전초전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이거는 목차만 잘 따라가도 무조건 이득이에요, 여러분들. 목차만 잘 따라가도 약간 이런 느낌이죠.